제이 회 제이티 왕왕 콘테스트 시즌 일 화제의 주인공들을 소개합니다.
따뜻한 물과 부드러운 거품 속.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입욕 중에도 꿈나라는 포기 못해요.
두부야, 자니?
아이, 깜짝이야.
지친 일상 꿀잠으로 이겨내는 두부 이야기.
깊고 넓은 물이 힘차게 물살을 가르는 셔롱.
하나 둘 하나 둘. 내 수영 실력 어때요?
작은 몸과 짧은 다리로 오늘도 부지런히 물 위를 누빈다.
나는 수영견이다.
쉿, 쉿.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여.
왼쪽, 오른쪽, 앞으로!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초스피드 황금발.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지금까지 화제의 주인공들이었습니다. 제이티 왕왕 콘테스트에 참여해보세요.